어떤 사람과 만나고 나면 마음이 편안하고 기분이 좋아집니다. 반면 어떤 사람과 만나고 나면 이유 없이 피곤하고 에너지가 바닥나는 느낌이 듭니다. 혹시 이런 사람들과 계속 관계를 유지하고 계신가요? 나이가 들수록 인간관계가 인생의 질을 결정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습관적으로 관계를 유지하려고 합니다. 오래된 인연인데 어떻게 끊어? 혹시라도 관계를 정리하면 나중에 후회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 때문에 불필요한 관계를 계속 이어가고 있진 않나요? 이제는 바뀌어야 합니다. 노년엔 더 이상 나를 힘들게 하는 인간관계에 에너지를 소모할 필요가 없습니다. 철학자 공자, 장자, 니체는 인간관계에 대해 놀라운 통찰을 남겼습니다. 그들의 가르침을 바탕으로 노년엔 반드시 정리해야 할 인간관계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관계를 정리하는 기준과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 끝에는 간단한 퀴즈도 준비했으니 함께 풀어보세요. 자, 시작합니다. 제가 아는 한 오십 대 직장인이 있습니다. 젊었을 때는 친구가 많아야 성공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과 어울렸고 늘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노력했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깨달았습니다. 이 사람들과 계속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정말 내게 도움이 될까? 공자는 인간관계를 군자와 소인으로 나누었습니다. 군자는 의를 따르고 소인은 이익을 따른다고 했죠. 즉, 군자는 올바름과 신뢰를 중요하게 여기지만 소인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 움직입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이 힘들 때는 연락도 없던 사람이 갑자기 돈이 필요하거나 부탁할 일이 생기면 찾아온다면 이런 사람들은 공자가 말한 소인에 해당합니다. 공자는 벗을 가려서 사귀라고 했습니다. 의리를 중시하고 신뢰할 수 있는 친구만 남기세요. 언제나 이익만 챙기고 필요할 때만 연락하는 사람은 이제 정리해도 좋습니다.
관계 정리를 위한 실천 방법입니다. 첫째, 연락을 끊을 용기가 없다면 먼저 거리 두기부터 시작하세요. 둘째, 필요할 때만 찾는 사람에게는 단호하게 거절하세요. 셋째, 관계를 유지할 가치가 있는 사람인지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이제 두 번째 주제로 넘어갑니다. 장자가 말하는 무위자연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어느 날 한 친구가 고민을 털어놨습니다. 이 친구랑 연락을 안 하면 이상할 것 같아서 계속 연락하는데 사실 만나고 나면 너무 피곤해. 이런 관계 한 번쯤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장자는 말합니다. 자연스럽게 멀어지는 것은 그대로 두어라. 장자는 무위자연을 강조했습니다. 억지로 유지하지 말고 자연스럽게 흐르는 대로 두라는 뜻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의무감 때문에 관계를 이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억지로 유지하는 관계는 결국 우리를 소모시킬 뿐입니다. 관계 정리를 위한 실천 방법입니다. 첫째, 연락이 끊긴 친구를 억지로 붙잡지 마세요. 둘째, 만나고 나서 피곤해지는 관계라면 멀어질 용기를 가지세요. 셋째, 내 감정을 먼저 살피고 나에게 좋은 영향을 주는 관계를 선택하세요. 이제 니체가 말하는 독립적인 인간에 대해서 생각해 봅시다. 니체는 너 자신이 되어라 라고 말했습니다. 즉, 다른 사람에게 휘둘리지 않고 독립적으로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나이가 들수록 중요한 것은 나를 성장시키는 관계입니다. 나를 깎아내리는 사람, 부정적인 영향을 주는 사람과 계속 어울리다 보면 내 삶의 질도 떨어지게 됩니다. 니체는 너의 삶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는다면 그 관계를 과감히 정리하라고 말했습니다. 노년의 인간관계는 양보다 질이 중요합니다. 관계 정리를 위한 실천 방법입니다. 첫째, 나를 성장시키는 사람들과 가까이 하세요. 둘째, 부정적인 말만 하는 사람들과의 만남을 줄이세요. 셋째, 혼자 있는 시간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관계를 정리하기 위해서 아래 체크리스트를 가지고 확인해 보세요. 첫째, 필요할 때만 연락하는 사람과 멀어지세요. 둘째, 만나고 나서 피곤한 사람과 거리를 두세요. 셋째, 자연스럽게 멀어지는 관계를 붙잡지 마세요. 넷째, 나를 성장시키는 사람과 가까이 하세요. 이제는 관계를 정리해야 할 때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인간관계는 가벼울수록 행복합니다. 그럼 오늘 배운 내용을 기억하기 위해 간단한 퀴즈를 풀어볼까요? 천천히 생각하며 함께 풀어보세요. 첫 번째 질문. 노년엔 가장 먼저 정리해야 할 인간관계는? 첫째, 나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사람. 둘째, 만날 때마다 피곤한 사람. 셋째, 나를 성장시키는 사람. 정답은 이 번. 만날 때마다 피곤한 사람. 억지로 유지해야 하는 관계는 결국 나를 지치게 합니다. 자연스럽게 멀어지는 관계는 그대로 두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질문. 니체가 강조한 삶의 태도는? 첫째, 독립적인 인간이 되어라. 둘째, 항상 남을 돕는 삶을 살아라. 셋째, 인간관계를 최대한 넓혀라. 정답은 일 번. 독립적인 인간이 되어라. 니체는 너 자신이 되어라고 말했습니다. 남에게 휘둘리지 않고 나에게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필요할 것 같은 분들에게도 공유해 주세요. 앞으로도 더 깊이 있는 철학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